세상에는 매일 크고 작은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우리 개인적으로도 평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많은 일들을 만납니다. 그러나 장차 우주에서 일어날 사건 중에서 가장 큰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분께서는 진실로 내가 속히 오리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마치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가신 주인처럼 앞으로 곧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밤새 기다리던 열 처녀들에게 나타나시는 신랑으로서 그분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제 그분이 다시 오시는 날, 지금까지 우리를 괴롭히던 하나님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들은 완전히 처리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18장과 19장과 20장에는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심판받으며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붙잡혀 불못으로 들어가게 되며 사단도 무저갱에 있다가 다시 나와 마침내 불못으로 들어감으로써 하나님과 우리들의 원수들은 계시록 끝에 가서 온전히 처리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분은 한편으로는 심판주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앞서 나가 싸우시는 여호수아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이 땅에는 천년 왕국이 세워집니다. 마태복음 6장 10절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임하옵시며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가 마태복음 장에 있는 주기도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이 땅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즉 그분이 오셔야 이 땅에 천년 왕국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분은 천년 왕국에서 왕노릇 하실 왕 중의 왕으로 다시 오실 것이며 우리도 그분과 함께 그때 왕노릇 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다시 오셔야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십니다. 우리는 그분이 오시는 날 천국으로 들림받습니다. 데려감을 당합니다. 우리의 시집, 신랑 예수와 만나 혼인잔치를 하고 그 다음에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시집으로 들어가듯이 우리는 그분이 오시는 날 마침내 우리의 본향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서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그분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것이 우리의 마지막 소망입니다. 그분과 함께 사랑하는 우리의 신랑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누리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소망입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오시는 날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이 우주에는 결론이 납니다. 그분이 오시기 전에는 우주의 결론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계시록 끝에 가면은 그분이 오심으로써 원수들을 처리하시고 우주의 결론이 되는 새 예루살렘 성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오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재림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먼저 있을 공중재림이 있고 두 번째는 지상재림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분은 먼저 오실 때는, 처음 오실 때는 공중의 구름 속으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사랑하는 신부들을 데리고 올라가셔서 공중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마치고 난 이후에 그분은 다시 신부들을 데리고 지상으로 내려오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재림에만 두 종류나 또 다른 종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환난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환난에는 세상의 인류가 세 가지 종류의 인류가 있듯이 환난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성도들이 환난을 당하는 성도의 환난, 이스라엘이 환난을 당하는 야곱의 환난, 불신자들이 환난을 당하는 대환난, 이렇게 환난에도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편안하게 천국과 같이 끝까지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세 종류의 환난 중 하나의 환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성도의 환난을 당합니다. 유대인들은 야곱의 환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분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마침내 대환난을 당하여 대부분이 죽게 되고 말 것입니다.
그 다음 부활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부활이 있고 둘째 부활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왼쪽 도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공중 재림하실 때 낙원에 있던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세상 끝에 우리 그리스도께서 백보좌 심판을 행하실 때에 음부에 있던 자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데 그것을 둘째 부활이라고 말합니다. 첫째 부활은 생명의 부활이라고 말하며 둘째 부활은 심판의 부활이라고도 말합니다. 그 다음 사망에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사망도 역시 첫째 사망과 둘째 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다가 어떻게 하든 사람은 죽습니다. 사람이 살다가 육체적으로 죽는 것을 첫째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마지막 때 우주의 마지막에 가면은 그분은 백보좌 심판을 통하여서 어떤 사람들은 천국으로 보내고 어떤 사람들은 불못, 즉 지옥으로 보냅니다. 우리가 낫다가 그냥 육체적으로 죽는 것을 첫째 사망이라고 하지만 세상 끝에 심판을 통하여서 불못으로 들어가는, 즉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을 둘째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심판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심판의 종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들은 상급을 어떻게 받느냐 하는 상급 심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자들은 형벌을 받게 되므로 형벌 심판이 있게 됩니다. 성경 말씀에 의하면은 그분을 믿는 자들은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지옥 심판, 형벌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그분을 위하여 충성하고 봉사한 모든 것들에 대하여서 그분은 상급을 결정하십니다. 그것을 상급 심판이라고 합니다. 상급 심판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해당되며 형벌 심판은 불신자들에게 해당됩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양과 염소의 심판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시면은 아담 이후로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을 그분 앞으로 불러 모으십니다. 그분의 오른쪽에는 구원받은 자들, 그분의 왼쪽에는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세워놓으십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자들을 양에 비유하셨고 왼쪽에 있는 자들을 염소에 비유하셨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자들은 상급을 받아 천국으로 들어가며 그분의 왼쪽에 있는 자들은 형벌을 받아 지옥으로 들어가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 성경에 의하면은 바벨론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바벨론은 첫째 정치적인 바벨론이 있고 두 번째는 종교적인 바벨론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좀 더 깊이 연구한다면은 바벨론 이꼴 로마입니다. 로마는 즉 바벨론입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바벨론은 다른 말로 하면은 로마 제국이 되며 종교적인 바벨론은 다른 말로 하면은 로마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 정치적인 바벨론과 종교적인 바벨론이 합치면은 큰 성 바벨론이 되는 것입니다. 이 큰 성 바벨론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요한계시록 18장에 가면은 주님 앞에 철저히 심판받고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하여 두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중재림과 지상재림을 비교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곧 그분은 공중으로 재림하십니다. 먼저 공중으로 재림하셔서 우리를 데려가십니다. 그리고 공중에서 혼인잔치를 마친 그분은 어느 날 땅으로 내려오십니다. 그래서 공중으로 오시는 그분은 비밀리에 오십니다. 지상으로 내려오시는 그분은 공개적으로 오십니다. 다시 말해서 공중 재림하시는 그분은 비밀리에 오신다 그 말은 도적같이 오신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번개처럼 왔다 가신다 그 말씀입니다. 공중 재림하시는 그분이 도적같이 번개처럼 왔다 가신다면 지상 재림하시는 그분은 말 타고 백마를 타시고 승리자로 오십니다.
우리 주님은 지상 재림하실 때는 모든 사람들이 보게 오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분은 별로 말하면 새벽별입니다. 새벽별이 빛날 때 새벽에 깨어있는 사람들만 그 새벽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새벽별에 비유합니다. 그러나 지상 재림하시는 그분은 공계리에 오시니까 태양에 비유됩니다. 우리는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그분은 구름 속으로 오십니다. 구름 속, 공중으로 오십니다. 공중 재림하실 때는 그분은 구름 속 공중으로 오시지만 지상 재림하시는 그분은 땅 위로 오십니다. 예루살렘 동편에 있는 감람산으로 오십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지상 재림하시는 장소를 성경에서는 미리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 앞 동편 감람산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그분이 공중 재림하시고 지상 재림하시는 때는 언제입니까? 이 공중 재림은 성도의 환난 끝에 오십니다. 성도의 환난 끝이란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대환난 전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분이 지상으로 재림하시는 것은 언제입니까? 대환난 끝입니다. 대환난의 끝에 가서 그분은 지상 재림하십니다. 그러면 또 왼쪽 도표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이 공중 재림하시는 것은 언제입니까? 성도의 환난이 끝날 때 그분은 공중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지상 재림하십니다. 언제 지상 재림하십니까? 대환난이 끝나고 지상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의 공중 재림은 성도의 환난과 관계가 있으며 그분의 지상 재림은 대환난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 그분이 공중 재림하실 때 첫째 부활이 동시에 일어나고 성도들의 휴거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그분이 공중재림하심과 동시에 첫째 부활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도들의 휴거가 그분의 재림과 동시에 성도들의 휴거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상재림과 동시에 무엇이 있습니까? 지상재림과 동시에는 아마겟돈 전쟁이 있습니다. 그럼 도표에서 다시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분의 공중재림과 동시에 낙원에서 살아나는 자들 첫째 부활이 있고 성도의 환난을 통과한 성도들의 휴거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그분이 지상재림하실 때는 아마겟돈 전쟁과 동시에 그분은 지상재림하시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가 아마겟돈 전쟁을 일으켜 그 적그리스도의 군대를 예루살렘으로 총동원했을 때 그분은 지상 재림하시면서 적그리스도의 군대를 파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다니엘서 9장 25절에 의하면은 그분은 4차 성전 중건령이 내려지고 483일이 될 때 공중재림하실 것입니다. 성경 다니엘서 9장 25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관하여서 그 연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에 비추어 우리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이스라엘들과 조약을 맺은 후에 4차 성전 중건령을 내린다면은 그 후에 이번에는 483년이 아니라 483일 후에 그분이 공중재림하실 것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도표로 말씀드린다면은 적그리스도가 출현하여 7년 평화조약을 맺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4차 성전 중건령을 내리고 난 이후에 483일 있으면 그분은 공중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그분은 그러면 지상재림은 언제 하십니까? 그분의 지상재림이 이 도표에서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고 난 뒤에 전 3년 반은 1260일, 후 3년 반 1260일, 그 다음 후 3년 반 끝나고 30일과 45일이 지나면 그분은 지상재림하심으로 이것을 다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1260일 또 1260일 더합니다. 그러면 2520일이 됩니다. 거기다가 또 30일 더하고 45일, 즉 75일을 더하면은 결국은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고 난 뒤부터 예수님이 지상재림하시는 날까지 날수는 어떻게 될까요? 2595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설이 아니라 성경에 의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고하신 그리스도의 재림 날짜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은 아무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그분이 언제 재림하실지는 지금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그분의 재림 연도와 날짜를 계산하면 이단이 됩니다. 그러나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면은 그때부터는 예수님의 재림 날짜를 성경에 의하여서 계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분이 재림하시는 의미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일곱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마지막으로 장막절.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에는 일곱 절기가 있습니다. 일곱 절기 중에서 다섯 번째인 나팔절이 중요합니다. 뭐와 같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나팔절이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나팔절. 나팔절은 이스라엘 달력으로 7월 1일입니다. 이스라엘 달력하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달력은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7월은 우리의 한 9월 정도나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7월 1일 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팔절을 지킵니다. 나팔을 불면서 노예를 해방하고 빚을 탕감해주고 땅을 쉬게 하고, 이 나팔절은 즉 해방의 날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날 때 하나님의 나팔과 동시에 그분이 재림하시는 것을 예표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1월 14일입니다. 두 번째 절기는 무교절입니다. 그것은 1월 15일부터 7일간입니다. 세 번째 절기는 초실절입니다. 그것은 유월절 다음에는 안식일 바로 다음 날이 초실절입니다. 네 번째 절기는 오순절입니다. 오순절은 초실절부터 시작하여 50일째 되는 날이므로 오순절이라고 합니다. 나팔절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7월 1일입니다. 나팔절 다음에는 속죄일입니다. 그것은 7월 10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마지막 절기인 장막절은 7월 15일부터 7일간 계속됩니다. 할렐루야.
이 일곱 절기는 모두 우리 예수님과 연관이 됩니다. 유월절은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무교절은 죄 없이 흠 없이 인생을 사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초실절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 할렐루야. 오순절은 성령으로 강림하셔서 인간의 영적 추수를 하시는 우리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 나팔절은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속죄일은 우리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의 죄를 온전히 사하시는 우리 그분. 그 다음 마지막 장막절은 우리를 데리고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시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분이 오시기 전에는 어떤 이단들처럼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그분이 몇 년 몇 월 며칠 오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오시기 전에는 여러 가지 징조들이 먼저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먼저 본국으로 돌아가야 그분은 오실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알곡을 모으듯이 그분은 그분의 선민인 유대인들을 온 세계에서 가나안 땅으로 모으실 것입니다. 그러고 난 뒤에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침공할 것입니다. 그 후에 지중해 인근에서 열뿔의 나라, 즉 재생 로마가 일어나고 그 로마에서 마지막 황제가 될 적그리스도가 등장합니다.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면 모든 사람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666이라는 표를 받게 할 것이며 그것을 거부하는 성도들은 전 3년 반에서 성도의 환난을 당합니다. 성도의 환난이 끝날 무렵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공중재림하십니다. 공중재림과 동시에 우리 성도들은 휴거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휴거된 우리는 공중에서 마지막 하늘에가 끝날 때까지 공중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고 반대로 땅에는 대환란이 계속됨으로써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거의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아마겟돈 전쟁과 동시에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지상으로 재림하셔서 천년왕국을 통과하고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성경에서 앞으로 될 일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상세히 말씀하셨으므로 성경을 깊이 연구하시고 앞으로 될 일에 관하여서 여러분들이 깨달음으로 그분의 신부로 예비되시고 단장되시고 그분이 오시는 날 모두 들림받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